오늘의 베이커리 지식은 효모입니다. 이제는 홈 베이킹이 대중화되었는데요. 베이킹 레시피에서 많이 보이는 효모 또는 이스트, 베이킹소다, 베이킹 파우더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차이점을 잘 모르시겠다고요? 오늘 지식빵빵에서 알려드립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효모는 이스트와 같은 말이고요. 베이킹소다, 베이킹 파우더 등 이들 모두 베이킹 과정에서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반죽을 부풀리죠. 이스트의 어원은 끓는다라는 그리스어에서 왔습니다. 효모에 의한 발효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모습이 끓는 것과 같이 거품이 생기는 모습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효모는 약 1,500여 개의 종류가 있지만 흔히 제빵에 사용되는 빵 효모는 한 가지를 지칭하고 대명사로 사용됩니다. 제빵에 사용되는 효모는 배양에 의해 만들어지며 생효모와 건조효모 두 가지로 나뉩니다. 생효모는 배양액에서 분리한 이스트를 건조시키지 않은 것으로 수분 함량이 60% 이상이라 천연에 가깝지만 보존성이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건조효모는 냉동 건조 과정을 거친 이스트로 보존성이 아주 높고 사용이 간편하다는 장점 덕분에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효모는 어떤 원리로 빵을 부풀게 만드는 걸까요? 앞서 말했듯 효모에 의한 발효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요. 이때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끈끈한 반죽을 뚫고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반죽 안에 머물면서 반죽이 점점 부풀게 되고 적당히 발효된 반죽을 성형하여 오븐에서 구워주면 맛있는 빵이 완성되는 것이지요. 빵에 사용되는 효모, 이스트는 살아있는 효소이기 때문에 온도에 매우 예민하고 이에 따라 빵의 완성도가 결정됩니다. 여기서 잠깐 홈베이킹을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이라면 빵을 부풀기 위해 베이킹소다 또는 베이킹 파우더를 사용해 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효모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두 가지 모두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반죽을 부풀게 만드는 것은 동일하지만 화학 성분으로 만든 베이킹소다는 효모와는 달리 쓴맛이 발생하는데요. 베이킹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이 분해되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외에도 물과 탄산나트륨이 생깁니다. 이때 생긴 탄산나트륨이 알칼리 성질을 띠기 때문에 쓴맛이 나게 되는 것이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산성 성분이 포함된 베이킹 파우더를 사용한다면 반죽의 쓴맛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베이킹소다와 효모는 모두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것을 사용해도 빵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최근에는 각자 집에서 만드는 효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 제과 제빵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제빵 효모를 개발, 대중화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제빵 산업을 이끌고 있는 SPC그룹의 토종 효모와 상미종입니다. SPC 생명공학연구소가 서울대와 공동연구로 11년간 1만여 개의 토종 미생물을 분석한 끝에 우리 고유의 식품인 누룩과 김치에서 제빵에 적합한 효모와 유산균을 발굴했습니다. 토종 효모와 유산균, 이들의 조합을 통해 제빵 발효종인 상미종 개발에 성공하게 됩니다. 자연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효모, 꽤나 흥미롭지 않나요? 우리나라에서 더 많은 토종 효모를 개발한다면 앞으로 더 많은 맛있는 빵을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저도 기대가 큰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